정적분과 넓이 1번은 일단 그래프를 그려볼게. 아, 여기 그리면 안 되겠다. 실제로 이렇게 되더라고. K가 이제 1보다 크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크게 그려져. Y는 ln의 x 플러스 k. 그래서 여기가 좌표가 1 마이너스 k. 왜냐면 그거 넣어야지 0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 면적이 1이다. 이걸 계산하라 이런 얘기야. 풀이 과정을 자세히 쓰라 그러니까 자세히 써볼게. 자, 실제로 적분 1-k부터 0까지 적분 ln의 x 플러스 k dx 요 면적이 1이었다. 이런 얘기. 아, 이걸 지워야겠다. 괜히 쓸데없이 크게 그렸네. 지금 여기에 이제 1이 곱해져 있다는 걸 생각을 하면서 부분 적분해야 되는 거지. 바로 합시다. 요거 <clears throat> 미분해야 되는 거 적분해야 되는 거니까 x에 ln에 x 더하기 k 1마 k 0 맞죠? 그 다음에 요거 미분하는 거 써야 되니까 마이너스 1마 k 그리고 0 x 플러스 k분의 x dx. 요거 어차피 0 넣으면 0이고 1마 k는 요 ln이 0 되기 때문에 앞쪽은 0이니까 날라가더라고. 그럼 이제 요 d의 계산이 남았는데 d의 계산 일단 이렇게 해야 되겠죠? 가분수니까 대분수로 바꾸는 과정 플러스 k 마이너스 k 해줘야지. 그러면 이게 1마 k의 0에다가 1 빼기 맞죠? X 플러스 k분의 k dx가 되죠. 그래서 계산만 여러분 하시면 되는데 나는 계산할 때 계산이 귀찮아서 안 해놓고 순서를 바꿨거든? 바꿔가지고 이거 플러스하고 마이너스에서 그게 그거야 결국은. 그러면은 적분이 kln x 플러스 절대값 해줘야 돼 원래는 빼기 x 1마 k 0. 그래서 계산을 하잖아. 그럼 계산하니까 0 넣으면 어떻게 되지? Kln k 되지? Kln k. 그 다음에는 0 넣으면 날아갔고 1마 k면 0 넣고 1마 k인데 빼기니까 더하기로 바뀌어 1마 k. 요게 얼마냐면은 1이었단 얘기야. 그래서 kln k가 k가 되는 거는 하나밖에 없지. 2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답이 2가 되는 문제. 면적에 대한 얘기. 적분을 해야 되겠죠? 0부터 2까지 ax bx dx 이게 3분의 8. 이 문제 그냥 계산 문제라서 내가 그냥 해볼게. 루트 a 나오고 루트 x니까 x의 2분의 1제곱 3분의 2의 x 루트 x 빼기 루트 b 따로 했고 3분의 2의 x 루트 x 0하고 2 결과. 그런데 0 넣으면 다 날라가고 2만 넣으면 되니까 이게 죄다 이렇게 되더라고. 3분의 4 루트 2 여기가 루트 a 빼기 루트 b로 묶여. 이게 3분의 8이니까 이 결과 물어봤죠, 마지막에. 그래서 루트 2. 3번은 면적이 같다. 그럼 적분하면 0인데 2분의 1부터 a까지 x분의 lnx dx는 0. 면적이 같으니까 계산이 남았는데 치환적분하면 되겠죠? lnx를 t로. 범위 바뀌어야 되겠죠? 마이너스 1부터 lna까지. 그러면은 t dt가 0이니까 이거 다시 2분의 1 t제곱 되지? 맞죠? 2분의 1 t제곱? 그러면 2분의 1 t제곱이니까 2분의 1에 lna의 제곱 빼기 1 이게 0. 그래서 a도 아까랑 같은 2인데 요 문제는 계산인데 이걸 외울래요, 여러분? 작년에 나왔던 게 이거였어요. 요 그래프를 암기해야 돼. 이렇게 변곡점이 생길 거예요. 2 넣으면은 2분의 1 나오는 극대 요런 거. 쭉 증가하다가 감소로 바뀌는 요런 거. 그러면은 요런 거 한양대 논술에 나왔었는데 어떤 식으로 활용되냐면은 실제 이제 요렇게 물어봐요. AB 물어본다고. AB. 그래서 대소비가 쭉 되잖아. 2 전까지 2보다 크고 작은, 그러니까 2를 기준으로 대소비가 되잖아. 그럼 한쪽은 2보다 작은 거, 한쪽은 2보다 큰 걸 집어넣게 되면 항상 누가 더 큰지 작은지 나온다는 얘기야. 뭐 그런 것들. 그러니까 이제 한양대 논술에 나왔던 건데 여러분 시험에 있더라고요. 단순한 계산이니까 얘기만 하고 넘어갈게. 일단 이 사람이 얘기하는 18분의 9에서 접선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거는 이렇게 나와요. 여기를 계산하는 거거든. 나는 전략을 이렇게 잡았어. 삼각형에서 요만큼 적분해서 빼는 거야. 삼각형에서 이만큼 적분해서 빼는 거야. 방법이 두 가지야. 그러니까 y축 적분. 그러니까 이게 아마도 얼마지? 9인가? 그러면은 뭐 0부터 9까지 요 곡선 빼기 직선에서 적분해도 되고, 조금 y축 적분이 익숙하지 않으면은 삼각형에서 얘 빼는 것도 괜찮아. 이게 18이고 이게 9고 얘는 적분 9부터 18까지 3 루트 x 빼기 9 이렇게 해도 괜찮더라고. 요거 뒤에 계산하면 이거 54 나와. 그렇게 해도 괜찮아요. 괜찮겠죠?
5번을 하려면은 암기 하나 할까요? 외우는 거. 뭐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2분의 파이 1 코사인 x에서 이 면적 넓이는 1 요거 하나 외웁시다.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4분의 1 주기만큼 얘기하면 면적 1이에요. 사인도 마찬가지겠지. 지금 그래서 이제 이 얘기지 뭐. 그 S1하고 S2를 더하면은 1이라는 건 그냥 알고 갑시다. 계산하지 말고. 그러면 한쪽 넓이만 구하면은 나올 건데 요거를 잡아야 되더라고. 교점을 K로 잡고 나는 S1을 타겟으로 잡아봤어. S1. 그래서 교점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교점 찾으면은 루트 3 sin x는 코사인 x로 가고 양면을 코사인으로 나누고 루트 3을 보내주는 게 낫겠지? 그러면은 탄젠트가 루트 3분의 1 자리 바꿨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x가 얼마냐면 x가 실제로 6분의 파이. 그래서 교점 k가 6분의 파이야. 6분의 1 적분하면 되겠어요. S1은 0부터 6분의 파이까지 코사인이 위에 있고 좀 아래쪽에 있죠? 계산하면 돼요. 계산하면은 2 빼기 루트 3인가? 나오고 S2는 어차피 둘 더해서 1 돼야 되니까 S2가 루트 3 빼기 1. 그래서 실제로 S2 빼기 S1의 결과가 2 루트 3 빼기 3 이렇게 정리가 돼요. 6번은 접선을 좀 그어야 되는데 미분해서 기울기 찾고 기울기가 얼마 나오냐면 기울기가 1 나오죠? 그래서 접선이 맞는지 확인만 해보세요. Y는 x 빼기 6분의 파이 더하기 2분의 루트 3 이런 접선이 나와서 요 접점이 나오죠. 근데 뭘 구하는 거지? 아, 이걸 구하는 거구나, 이거. 그래서 저거는 그냥 한 번에 가면 돼요. integral 0에서 6분의 파이까지 접선 빼기 sin 2x인가? 네, 요거 계산을 하면 되겠죠. 하면 돼. 하면은 1번처럼 나옵니다. 계산해 봤어요. 7번은 요거하고 원점에서 그은 접선에서 y축 요 넓이 구하는 건데 이건 아까 우리가 미분하면서 외웠던 거지. y는 e의 x 기억나죠? 그거예요. 그거 가지고 이제 얘기를 조금 해보면은 자, 네, 아니 좀 카메라에 이상한 게 나타났는데 그냥 합시다. 그냥 괜찮아요. 계산인데 계산하면 되겠죠, 그냥? 아, 근데 이게 7번, 12번이 똑같은 문제야. 내가 7번, 12번 같이 설명해 볼게. 그래서 계산은 그냥 어떻게 하냐면 0에서 1까지 여기서 얘를 빼고 가자. 이런 계산하면은 이렇게 근데 선우야, 너 저기, 이름을 얘기해서 미안한데 답을 잘못 썼더라. 답이 요거야. 근데 12번은 뭐냐면 그 그림이 똑같아서 이제 같이 얘기할 건데 그 사람 얘기했던, 그러니까 12번 같이 할게. 1이고 이렇게 돼. 그러니까 ln x 빼기 1의 그래프야. 똑같이 이 사람 어디서 그었냐면은 여기서 그었대. 여기서 이렇게 그었대. 근데 이거는 얘를 죄다 x축으로 1만큼 으로 밀면은 원점에서 그은 거랑 똑같단 말이야, 시작이. 그러면은 대칭이기 때문에 이 면적하고 똑같아, 답이. 그래서 답이 걔도 12번이 1번이 되는 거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7번, 10번 같이 하겠어요. 8번은 저기 주황색으로 칠해진 면적에 관한 얘기. 적분 SN이라고 했나요? 0부터 1까지. 아니지, 무슨 소리야. n부터 n 플러스 1까지 x분의 1 dx를 계산하면 적분할 수 있으니까 ln 1 더하기 n분의 1이 나오는데 이 문제에서 알아야 할 내용은 그거예요. 예전에 했던 건데 1 풀 0의 무한대꼴에 대한 얘기. 여기에 2로 가는 거지. 1 풀 0의 무한대꼴에 가는 얘기. 왜냐면 이 사람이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고 여기다 쓰고 ln에다가 1 풀 n분의 1이었어요. 그러면 요거를 올릴 수도 있잖아. 정확하게 1 풀 0의 무한대꼴 역수관계니까 ln 2가 돼서 1이 되는 문제. 적분하고 요 과정이 필요하겠죠? 계산은 하면 1 됩니다. 역함수와 면적의 관계니까 일단은 얘네들의 교점 찾으면 0하고 a. 그래서 요거 한 다음에 2배 할 거예요. 2배. 2배 0부터 a까지 루트 ax 빼기 x dx. 이게 얼마였더라? 3분의 25. 계산 쭉 하면 돼요. 좀 많지만 a가 5가 나와요. 계산은 해봐. 어렵지 않아. 계산하면 되겠죠? 10번은 뭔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으면서 쉬운 문제. 원래 요만큼, 원래 지금 녹색, 연두색, 연두색? 연두색 분필로 가리키는 요 면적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근데 그게 이제 원점 지나는 y는 ax에서 면적이 2등분 된다 그랬으니까 요 면적부터 구해볼까요? 그거는 2분의 1 곱하기 a, 요 면적이 2분의 a니까 요 전체 면적은 그럼 a가 되면 되잖아, 그치? 전체 면적이 a가 되면은 되죠. 맞나요? 오케이, 계산. 전체 면적이 a가 되면 돼. 전체 면적은 0부터 1까지 요거는 2-1, 이게 그냥 a 되면 되잖아. 맞지? 반이 그랬으니까.
11번은 sin x랑 sin 2x를 이루는 면적. 일단은 그래프를 그립시다. 그려놓고 나서 교점 찾으면 어렵지 않게 3분의 파이, 뭐 0하고 파이는 찾을 거니까. 그래서 면적을 따로따로 해주면 돼. 이쪽을 1번이라고 하고 2번이라고 할까요? 1번을 계산하니까 0에서 3분의 파이까지 sin 2x가 좀 더 위에 있고 sin x 아래쪽에 있어서 계산하면은 어디 갔지? 2분의 3이다. 아니면 여러분 다시 해보면 돼. 3분의 파이에서 파이까지는 sin x가 좀 더 위에 있고 sin x가 2x가 아래쪽에 있으니까 계산하니까 4분의 3인가? 그렇게 돼. 그러면은 아닌가 보다. 계산이 뭐가 틀렸네? 계산이 아니구나. 이게 4분의 9구나. 완벽히 틀렸네요. 이게 4분의 9고 이게 4분의 1이 나오네. 그래서 4분의 10이라서 2분의 5가 되네요. 13번은 앞쪽에 있는 9번하고 아이디어가 똑같아서 생략했어요. 그 다음에 14번. 이게 여러분이 하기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문제. 근데 하지만 해봅시다. 일단은 교점을 몰라서 K라고 두고 빗금침 두 부분의 면적이 같다 그래가지고 처음에 일단은 내가 이거 처음에 K라고 잡았잖아. 그럼 자, A 코사인 K는 사인 K. 근데 여기서 탄젠트가 등장해야 돼. 그러니까 탄젠트 K가 A라는 게 등장해야 돼. 탄젠트 K가 A라는 게 등장해야 돼. 왜냐면 이걸 가지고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놓을 거야. 요 각을 그냥 K라고 하고 1A, 그럼 피타고라스 A 제곱 더하기 1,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놓을게. 좀 이따 필요할 것 같아. 그러면 실제 이제 그 계산을 해야 되는데 0부터 K까지 A 코사인 X 빼기 사인 X, 그거는 K부터 2분의 파이까지 좀 잘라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자르고 봐야 돼. 자르고 봐야 돼. 그럼 K부터 2분의 파이까지는 사인에서 A 코사인을 빼는 관계인데 아까 이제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요건 1이란 말이야. 1. 계산 안 하고 1 이렇게 하자는 얘기예요. 되겠죠? 그래서 이 계산을 다 하시면은 요거를 넘겨오세요. 이쪽에 있는 걸 넘겨오고 계산을 좀 해주면 결과적으로 한 번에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a 코사인 x 빼기 sin x dx 윗끝 아래끝 맞추면 돼. 1로 돼가지고 계산이 되더라고요. 계산하면 되겠죠? 근데 지금 사실 이제 이게 필요가 없더라고. 센수학에 있는 문제는 탄젠트 k를 정해놓고 코사인 k, 사인 k 필요했는데 지금 그냥 합치면 0부터 2분의 파이 돼가지고 사실 필요가 없더라고요. 계산하면은 a가 2가 나오는 문제가 되겠어요. 고생했습니다.